마스크드 피카츄 해줘.
별걸 다 시키는구나. 마스크드 피카츄 들어가자. 선봉 뭐 나오려나? 뭐야, 물개잖아. 뭐 어떻게 안 되나? 그럼 나도. 이건 또 뭐야? 딱대 이 녀석아.
레지스틸 개사기네 진짜.
저거 못 잡으면 개같이 멸망이다. 방법은 단 하나. 죽음이네. 마지막은 또 뭐야? 야, 너도 이걸 막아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에너지 많이 모았다. 너만 믿는다. 이런 게 실력이지. 마지막 몬 한 마리 싸움. 여러분도 이런 거 쓰지 마세요. 이 남자는 무료로 해드립니다. 가기 전에 구독 누르고 가. 끝.